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043 TV입니다. 청주 일신여자고등학교 정문 앞에 왔습니다. 일신여자고등학교는 1967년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개교한 청주시 상당구 탑동에 위치한 사립여자고등학교입니다. 전국 최강 핸드볼부와 함께 청주 지역 최초 서양식 건물이자 기독교 문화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양관이 자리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개교 이후 수많은 여성 인재를 배출하며 청주 지역의 사립 명문 여자고등학교로 자리 잡았으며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인물을 배출하며 지역사회와 국가 발전에 기여해왔습니다. 현재까지 약 3만 명의 졸업생을 배출한 일신여자고등학교는 60년의 역사를 기반으로 전통과 혁신을 조화롭게 이어나가며 미래사회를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하는 명문학교로 발전해 나가길 기원합니다.
초록의.